여자 너무 좋아해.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교회에서 나간 게 설교 때문이 아닐 수도 있어. <laughs> 아, 알겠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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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그래서 게임하자. 아, 이거 너무, 얘기가 너무 길어졌다. 얘기가 너무 길어졌어.
예, 괜히 사람 쓰레기 하면 만들었네요.
이런
네. <laughs>
저 남자 진짜 싫어해요. 남자 싫어해요. 남자는 증오합니다.
여기 내릴까요? 잠깐? 여기 내려서 차.
어디요? 오케이, 오케이.
네, 여기 차 끌고 밀타 정도 가볼까요? 여자를 너무 좋아하지만 남자를 더 좋아한다. <laughs> 여자 너무 좋아해서 사냥하지만 사냥하고 나서 방치한다.
아, 진짜 저,
<laughs>
아니, 저 진짜, <laughs> 저 진짜, 남자 얼마나 싫어하면 남자랑 술도 잘 안 마셔요. 진짜. 남자랑
와, 완전 여자에 미친 사람이구나. 그거 인정하겠습니다.
저도 미쳤어.
여자에 미친 사람인 거.
아니, 그러니까 남자랑 술도 안 마셔요, 세상에. 그러니까 남남 7세 부동석. 남자랑은 1, 7세 이후부터 7세 이상부터는 아예 같이 앉지도 않아. 옆자리에 앉지도 않아.
<laughs> 극혐이래. 개쓰레기래. 더 쓰레기 됐잖아. 어떡할 거야. 용디님 일로 와요. 용디님 여기 차 있어요. 아, 아니 어디가.
저도 저쪽에 있는데? 아, 아, 여기구나.
<laughs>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얘기를 하면 할수록 망가지는 것 같은데, 약간.
그냥 쓰레기. 남자는 사람도 아니다. <laughs> 아, 남자끼리 저런 새끼 있으면 극혐합니다.
아, 남자 사람이지. <laughs>
용디님 안 되겠다. 말하지 마. 그냥 <laughs> 더 이상 얘기하지 마.
아, 그래요. 근데 남자랑 차는 마셔, 근데. 남자랑 차는 마셔.
그거 뭐죠? 남자는 술을 안 마시고 사람.
남자랑 커피 마시는 거 좋아. 커피 마시는 거 좋아해요.
<laughs>
근데 난 희한하게 내 친구랑 맨날 커피를 많이 마셨던 것 같아.
네.
친구 만나면 항상. 근데 그 친구도 술을 안 좋아해가지고.
네. 뭐야.
어, 뭐야, 이거. 뭐야.
오, 조심, 조심. 아떼님 안녕하세요. 네, 소공님 안녕하세요. 네. 용디님 알겠습니다. 네. 좋은 남자 있으면 꼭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제가, 에, 밀타 가는 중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밀타, 여기 조심하세요. 혹시 사람 있을 수도 있어요.
네.
<laughs> 아, 용디님.
아. 아,
밤에는 여자 만나야 돼서 낮에만 남자 만나는데.
아, 예. 저 집에 항상 집에 있어요. 저 집순이에요, 집순이. 아, 집순이래.
집순인가요?
집돌이에요, 집돌이. 아, 집돌이래.
<laughs>
집돌이. 집돌이에요, 집돌이. 집에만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집순. 본인이 자꾸 집순이래. <laughs>
예, 예.
아, 우리 차 바꿀까요? 잠깐만. 여기로.
예, 오케이.
오케이.
토닥토닥? 아니야, 아니야. <laughs>
<laughs> 난리 났어. 지금 우리 방에서 용디님 쓰레기라고 난리 났어.
아, 아니, 보고 있어요.
<laughs>
제가 저도 그 채팅창을 제가 보고 있어.
아, 그래요?
원래 방송할 때마다 항상 보고. 왜냐면 그 채팅창이 항상 채팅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아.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우리 여기 잠깐 털까요?
네, 그죠, 그죠.
혹시나 밀타 바로 갈게요. 아니. 밀타 바로 갈게요.
네, 그래요.
와, 화이트데이님이 정보 지금 배그 동접 85,000명으로 스팀 게임 중 3위.
어이구, 와,
와, 성공했네. 블루홀 성공했다.
배그.
어?
그러니까,
진짜 대기업 됐다, 얘네.
이 정도면 대기업이지, 진짜.
진짜 대기업이네.
와. 원래 1위하고 2위는 거의 안 바뀌는 롤이랑 뭐 하스스톤이니까.
네.
와, 3위면 대단하다.
근데 롤이랑 또 하스스톤은 그거는 스팀 게임이 아닌데 그러면 1, 2위는 뭐야? 1위는 도타, 2위가 카스.
아, 1위, 아, 좋다. 아, 그치, 그치.
도타.
우리나라에서만 인기 없는 진짜.
아, 그러니까 스팀 게임 안에서 뭐 실제로는 롤이 더 많겠죠. 실제 그 전체로 따지면 게임 전체 순위로 따지면 롤이 아마 부동의 1위야.
맞아. 나는 <clears throat> 롤 한번 하려고 했는데, 보니까 애들이, 조그만 애들이 자꾸 이렇게 왔다 갔다 다녀가지고, 뭔지 잘 모르겠더라고.
어. 보기 싫어서 안 한다고요?
게임 자체. 아니, 게임 자체가 뭔지 잘 몰라가지고, 모르겠어.
아, 미니언! 그 조그만 애들 왔다 갔다 하는 게 뭔지 모르겠다고요?
어, 컨트롤도 잘 모르겠고, 야.
롤은 근데 진짜 재밌긴 재밌는데
나 사람 움직이는 게 재밌더라고. 게임 중에 사람 움직이는 거. 사람 움직이고 도망다니고 막.
이런 배그 같은 게임.
배그, 약간 언리얼 엔진 써가지고, 어, 도망다니고, 잡으러 다니고.
그렇구나. 아, 트위치를 보면 도타 시청자가 롤 시청자보다 많아요? 오, 진짜요?
아, 그래요?
오, 진짜? 신기하네. 난 맨날 항상 롤이 1위라서 롤이 제일 많은 줄 알았는데.
이번에 또 트위치 앱이 좀 바뀌었더라고요, 보니까.
아, 맞아요. 바뀌었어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뭐, 근데 이게 왜 그렇게 바꿨는지 잘 모르겠어. 근데.
맞아. 근데 뭐 필요하니까 바꾸긴 했을 것 같긴 한데 좀 그것 때문에 팔로우도 자꾸 이상하고 그렇지 않나요?
네.
용디님? 안 그런가요?
그러니까 외국인들도 많이 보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아,
그러니까 외국인이 접속하기 쉽게. 왜냐면 내가 옛날에는 한국어로 맞춰가지고 한국어로 하는 사람만 봤는데, 지금은 외국인도 보고 다 보고 이렇게 하는 것
응. 일부러 그렇게 맞춰놨구나. 전 세계적으로 뭔가 이렇게 하려고.
같아요. 어, 그런 것 같아요. 또 러시아 사람도 되게 많이 들어오더라고.
러시아 사람이요?
어, 러시아 사람 이상한
러시아 인사하실 줄 아세요? 러시아 인사?
아, 알아요, 알아요. 옛날에 러시아를 잠깐 공부했어.
오! 와, 진짜?
어, 근데 공부했는데 지금 다 까먹었어. 옛날에 대학교 때 배운 거라 가지고.
아니, 해주세요. 아, 그래도 기억나지. 뭐 인사라든가 내 이름 소개한다든가. 저도 러시아 갔다 왔거든요.
예, 인사는 이제, 진짜, 아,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어. 맞아, 맞아. здравствуйте.
어, 그리고 막 이제, 그리고 뭐지, 끝인사가 пока.
어.
집에 가, пока.
Пока, пока. 맞아, пока.
어, пока, пока. Пока.
Пока, пока. 그리고 спасибо.
어.
어, спасибо 있고.
아, 맞아. 맞아.
감사합니다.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가 무슨 뜻이었지? 아, 감사합니다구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Спасибо.
어, 그게 욕, 아까 욕 같아가지고 처음에 배울 때.
어, 맞아. 처음에 그래요. 그리고
спасибо.
나는 누구입니다. 근데 меня зовут.
아, 맞아. меня зовут.
어, меня зовут 라떼 뭐 이런 식으로.
меня зовут 용디 데스, 아, 용디 데스가 아니라 용디.
меня зовут 용디. 어, меня зовут 라떼 이렇게.
음, 맞지.
저도 그것만 알아요. 저도 러시아는 그냥 저 선교 갔다 왔거든요. 저는 교회 그, 어, 선교 갔다 왔어.
아, 진짜 성교 갔다 왔다고요?
<laughs> 선교로 한 달 갔다 왔는데, 근데 진짜 러시아가 좀 안 좋았던 게 뭐냐면 영어가 안 통한다는 거? 걔는, 걔는 영어를 안 쓰더라고요.
아, 걔가 영어 안 쓰잖아. 걔네 영어 안 써.
그래서 뭐 버스를 타려고 해도 버스를 타고서 왔다 갔다를 해도 여기 어디 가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봐도 영어로 아, 못 알아들어. 미쳐버리는 거야, 그거는 진짜로. 근데 내가 말이 통하지 않는다는 건 진짜 힘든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맞아, 맞아, 맞아.
응, 진짜로.
진짜. 걔네들, 내가 이제 이탈리아 갔었는데, 이탈리아에서도 내가 일부러 경찰한테 물어봤거든.
네.
일부러 경찰한테 여기 어디로 가야 하느냐고 물어봤는데, 이탈리아로 얘기하더라고, 나한테.
네. 와.
와, 그러니까 그런 애들 꼭 있어. 그런 애들. 그러면은 이탈리아로 얘기해가지고.
음.
이탈리아로 막 나한테 설명해. 그래서 옆에 있던 친구가 웃어. 웃으면서, 야야야. 이렇게 웃더라고.
응.
그래서 그 나중에 영어로 알려주더라고. 음.
와, 그분은 영어, 뭐야, 이탈리아어 잘하시나 보다.
옆에 있던 친구가.
그 친구가.
아니, 아니, 그 사람이, 그 옆에 있던 친구도 이탈리아. 그러니까 그 친구, 그 친구.
아, 그냥 경찰 친구?
그, 경제 친구가 옆에서 웃더니만은 알려주더라고. 야,
아, 치.
걔네들 자기만의 자존심이 있나 봐. 소련이라는 자존심이 있나?
아, 러시아요?
그, 러시아도 그렇고, 이탈리아도 자기네 자존심이 있고, 막 그래서, 너무, 어,
어, 그런 자존심 있을 거예요, 아마. 있을 것 같아. 있을 것 같아. 맞아. 용진이 거기 사람 없나요? 괜찮나요?
없어요.
네.
조용한데? 그치, 그 나라 언어 배우는 건 중요하죠. <laughs> 그 나라 언어, 그 나라 언어 정도는.
소련. <laughs> 소련, 지금 소련이라고 했다고 또. <laughs>
아니, 옛날에 소련이었으니까, 옛날에 소련.
어, 맞아.
그런 거에 대한 자부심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어. 약간 있지. 그리고 영어는 확실히 적국이었잖아. 어떻게 보면 소련일 때.
어, 그치, 그치, 그치.
적국이었으니까 또 싫은 걸 수도 있어.
음, 맞아요. 아, 내가 또 옛날 사람 치료해야 돼.
옛날
저도 옛날 사람이야. 그렇게 아닙니다. 저도 소리 몰라요.
용디님 연배가 어떻게 되시죠?
저 소띠라니까, 소띠. 소띠.
소띠예요?
소띠, 소띠.
소띠?
예, 소띠.
몇 년생이시죠? 이게 띠 말하면 모르겠어.
바로, 바로.
8호!
바로, 바로.
8호. 아, 나이가 조금 있으셨구나.
어, 많이 있지, 나.
저랑 6살 차이 나시네요.
아, 진짜요?
네, 저 91.
아.
그랬구나. 8호. 띠로 나이를 말하는 것부터가 아재인 것 같습니다. 8호면 지금 몇 살이지?
왜?
86이면 32, 33살이시구나.
네, 맞아요. 33.
아, 33.
네. 여기 진짜 아무도 없네.
그러게요. 잘 왔다. 여기 동남아 서버니까 우리 이길 수 있어요. 1등 할 수 있어요. 별 기대는 안 하지만. <laughs> 제가 용디님 실력을 알기 때문에. 용디님 그때부터 조금 이렇게 늘었나요? 좀 실력이 배그?
아니, 그때부터 더 줄었을걸요? 아닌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배그가 너무 나는 가끔 너무 멀리서 때리는 거 너무, 너무 기분 나쁜 것 같아. 가까이서 날 치던가. 멀리서 저격하는 애들 기분 나빠가지고 못하겠더라고.
아니, 그러라고 스코프가 있는 건데. <laughs> 아, 여기 버기도 있다. 91학번이면 몇 살입니까? 91학번? 91학번이면 나랑 20살 차이 나는 거니까 47인데요?
91년생은 91학번을 잘못 본 거 아니야? <laughs> 먼 거리를 못 봐. 눈이 침침해. 아, 이거 맞아. 눈이 침침하더라고. 침침한데 어떻게 그걸 다 봐.
아, 매딥, 눈이 침침하다고? 어우, 야, 야, 헬멧 3개짜리다. 헬멧 뭐 드셨어요?
1레벨이요.
여기 2레벨 있어요.
이렇게.
우리 자리가 되게 좋다.
아, 그러네요.
네.
오.
여기 오시면 있습니다.
여기 있네.
네, 거기 2레벨. 2레벨짜리.
아, 아이고. 어우, 아, 안 보였어. 아, 이거 큰일 났네.
<laughs> 눈앞에 아이템이 있지만 볼 수 없었다.
<laughs>
<laughs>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여기 차도 있으니까 아까 거기 세워둔 차는 냅두고 여기 있는 차로.
라떼니 샷발이면 동남아에서 우승할 것 같은데.
아, 네, 요즘 제가 좀 샷발이 죽입니다. 저 아까 전에
네.
거시기 뭐야.
거시기 뭐야.
듀오에서 제가 혼자 했거든요.
네.
듀오에서. 혼자 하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네. 아, 뒤에서 혼자.
네, 듀오를 이제 랜덤으로 들어갔는데 저랑 아무도 짝이 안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혼자를 했어요.
네.
근데 제가 3등 했습니다. 3등.
오, 잘했네, 진짜.
잘했죠. 잘했죠. 요즘 샷발이 좋더라고요.
맨날 맨발로 다니세요, 근데 항상.
맨발이 소리가 안 나요. 덜 해요.
어? 아니, 어떤 분은 맨발이 소리가 많이 난다는데?
아, 진짜요? 이게 비 오는 날은 진짜 안 들려요, 맨발이.
맨발하면, 아, 비 오는 날은? 아, 그래요?
응. 다른 때는 모르겠는데 비 오는 날은 진짜 확실하더라고요.
어. 아.
카구팔 안 드시나요? 카구팔이요? 저 카구팔은 못 써요.
헌팅할 때만 눈이 밝아지시나요? 아, 여러분들, 막상 헌팅하려고 하면 진짜 가슴 떨려서 못해. 가슴 떨려, 너무 가슴 떨려.
아, 혹시 여자 번호 따보신 적 있으세요?
심장 떨려. 네, 몇 번 했었죠, 몇 번.
어? 진짜로?
예. 옛날에 한창 또 그런 게 인기가 많았잖아.
어? 제가 알기로는 번호를 따는 사람은 그 여자 어떻게 좀 이렇게 해보려고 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던데, 저희 방에서.
그래가지고. 네. 음. 아, 그렇죠. 그런 것도 있어.
어?
아니, 근데 어떻게 해본다는 게 다 똑같이. 어떻게 해본다는 거는 다 비슷비슷해. 어차피 어디서든 만나잖아. 만나는 장소는 중요하지 않으니까. <laughs> 약간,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나, 아니, 헌팅을 하든 아니면 그냥, 저기, 일반 데서 만나는 다 똑같다니까요.
음. 저는 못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
남자는 다 비슷비슷해.
음,
비슷해요.
음,
어. 야, 이거를 내가 안 해보려고.
음,
<laughs> 아니, 그러니까 막 어떻게 해봤다는 게 아니라, 만나겠다는 거잖아.
음,
만나겠다는 거.
음, 음, 음.
만나겠다는 거지.
<laughs>
<laughs> 이상한데?
어, <laughs> 용디.
음.
나는 여자를 어떻게 해보려고 만난다. <laughs>
<laughs> 아니, 어떻게 해본 게 아니라, 어떻게 만나서 뭐라도 하겠다는 거 아니겠어요?
음.
뭐라 이렇게,
뭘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이렇게 저기 만나서 밥도 먹고, 어, <laughs> 이런 거지, 밥도 먹고. <laughs> 잘못된 게 아니고, 예를 들어 내가 장기 빌베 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그러니까. 나 진짜 옛날에 장기 빌베 당할 뻔한 적이 있는데, 진짜.
아니, 아니, 막 그런 거 있죠. 나는 그런 대답을 원했던 거지. 이제 누군가를 만나면 그 사람한테 번호를 따는 이유를 말할 때 그냥 그 사람 어떻게 해보려고 만난다는 말을 하기보다는 아, 그 사람을 지금 놓치면 꼭 안 될 것 같아서 그 사람을 다시는 못 볼 것만 같아서 번호를 딴다.
뭐 어떤 거. 음, 음. 아,
내 운명인 것 같아서 딴다.
그치.
이런 걸 원했는데 지금 용디님은 어떻게 해보려고.
어.
<laughs>
순수한 척 하시네. 다 똑같지 남자든 여자든 둘 다 궁핍하면 밥도 먹고 연애도 하고 또 끝.
아니, 근데 그 두 개가 똑같은 거 아니에요? 똑같은 건데? 나는 똑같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어떻게, 그거 하겠다는 거가 말을 표현을 잘 못해서 그렇지. <laughs>
용디, 용디, 나는 쓰레기다. <laughs>
아니, 만약에 그걸 가지고 날 저를 쓰레기 한다면 저는 쓰레기죠. 사실 그렇게 따지면. <laughs> 아, 진짜. 나는 그러니까 숨기는 걸 숨기고 싶진 않아.
네.
그냥 원래, 아니, 뭘 말하는 거지, 지금 내가 지금? 그러니까.
용디님 혹시 4배율 있어요? 4배율? 저 4배율 드릴게요.
아, 별로 없어요. 아, 별로 없다.
네, 드릴게요.
양면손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아, 나 진짜 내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무슨 게 여자분들 되게 많거든요.
네, 뭐.
여자분들 그 많은데,
여러분들 도망치세요!
일단 <laughs>
여러분들 도망치세요! 용디님 쓰레기예요! 쓰레기예요! <laughs> 이 사람 안 될 사람이야. 여자를 막 사냥한다고 그러질 않나? 어? 넌 여자 어떻게 꼬시려고, 너 어떻게 해보려고 꼬신다고 하지 않나? 안 될 사람일세.
아, 표현이 약간 거친 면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거친 면. 표현이 거친 면이 있습니다, 제가. 제 표현이 좀 거친 면이 있는데, 저는 비슷하다 생각해서. <laughs>
<laughs> 말하면 말할수록 키워나간대. 트럼프래, 트럼프. 카카오계의 트럼프.
말할수록.
<laughs> 진짜.
아,
아, 대단하시네요, 용디님.
그러니까, 아, 내가 이게, 여자는 별처럼 많지만 벌처럼 멀다는 말이 명언이죠. 그런 소리죠.
아, 여자는 많지만 꼬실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다.
아, 그러니까 언어 순화를 조금 해줘야겠네요. 나 언어 순화 이렇게 안 했었는데, 아, 언어 순화 조금 해야겠다.
응. 야, 용디님은 지금 이 상태로 한 100분 이 정도 보시면 용디님은 쓰레기 돼서 한순간에 매장당하는 건 진짜 한순간이야.
언어 순화 해가지고.
<laughs> 말을 약간, 단어의 선택을 조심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물론 저도 되게 경솔하게 말하는 편이긴 한데 정말 용디님은 따라갈 수가 없네요.
아, 교회에서 나가려고.
<laughs>
아니, 나는 진짜, 그러니까, 아, 근데 이게 좀, 왜냐면 나는 나쁜 사람, 좋은 사람 별로 없다고 생각하고, 다 똑같은 사람들이라고 생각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내 마인드 자체가 좀 그래요.
용디님의
그러다 보니까 말도 그냥 이 단어 저 단어, 어차피 표현만 다 다를 뿐이지.
마인드가 너무 오픈 마인드야.
여러분, 그, 교회에서, 나는 그리고 위선적인 걸 되게 싫어해가지고, 그래서 교회에서 하도 위선적인 거 많이 봐가지고, 그냥 막말해, 그냥.
많죠.
어.
위선적인 거 진짜 많죠.
그래서 원래, 그래서 막, 뒤에서는 그렇게 별짓 다 하면서 앞에서는 고고한 척 하는 걸 많이 봐서 그냥 앞에서도 그냥,
앞에서 쓰레기, 뒤에서도 쓰레기, 앞에 쓰레기.
아, 앞에서도 쓰레기, 뒤에서도 쓰레기, <laughs>
<laughs> 그냥 쓰레기. 그냥 쓰레기.
그냥 쓰레기로 살자. <laughs>
끝났어. 더 이상 돌이킬 수 없어. 혹시 수직 손잡이 같은 거 있으세요, 용디님?
아니, 필요 없어요. 저 AK랑 저기
아니, 저 필요해서. 있어요? 있어요?
뭐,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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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네. 아, 말씀하시지. 내가 줬을 텐데.
아, 버렸어요? 오케이, 어쩔 수 없지 뭐.
아니, 아니야. 아니요. 버린 것도 아니고 못 봤어, 근데.
아, 못 봤어요? 오케이, 오케이.
네.
너희들, 아, 용디. 너희들은 다 위선 덩어리이다. 뒤에서 별짓 다 하면서 앞에서 고고한 척 하지 마라. 쓰레기로 살아라.
<laughs>
아, 이러신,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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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는 그런 사람 아니에요. 저 강요하는 사람 아니에요. 여러분들 인생대로 하면 되고, 나는 내 인생대로 하면 되고.
예.
그러니까. <laughs> 아, 지금 양양통님이 목소리 되게 좋으시다고.
네.
되게 목소리 좋으시다고.
아, 네.
아, 꿀라떼님 목소리.
목소리 좋으시죠? 용디님 목소리 좋으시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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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라떼님.
저요? 아, 고맙습니다.
꿀라떼.
네, 고맙습니다. 용디님이, 재밌어. 용디님. 착하시지? 지금 소리가 NW 쪽에서 들린 것 같아요. 아닐 수도 있고요.
아, 이렇게. 그래도 채팅 많으니까 재밌긴 하다. 내가 제 방에 좀 채팅이 몇백 분만에 계속 하셔가지고, 아니, 몇백 분이 한번 해주신 이유가 별로 없어가지고 그러는데, 그래서 꿀라떼님이 할 때는 참, 별 얘기 많이 나오는 것 같아.
네. <laughs>
별 얘기 나와서.
저도 이제 사람 없을 때는 채팅이 없거나 그럴 때도 있었죠.
네.
근데 오늘은 또 용디님이 이렇게
여러분들 쓰레기라고 하니까 좀 되게 반갑네요. 반가워요, 진짜.
쓰레기 발언 해주셔가지고 사람들이 채팅이 많은 거예요.
되게, 아니, 되게 반가워.
<laughs>
진짜 그 쓰레기라는 말도 참 들어본 지도 오래됐고.
아, 듣긴 하셨구나.
그냥
듣긴 하셨었어.
<laughs>
안 들어보신 말이 아니었어. 처음 듣는 말이 아니었어. 왜냐면 항상 쓰레기처럼 살았기 때문에 <laughs> 쓰레기란 말은 좀 듣긴 살았는데. <laughs>
아니, 예전에는 쓰레기가, 예전에는,
네.
아, 예전에 내가 쓰레기였다. 예전에 진짜 되게 쓰레기였어. 예전에 되게 막 그런 거 많이 했고, 옛날에 교회에서 내가 이제 그룹장 같은 거 했었어요. 이제 그룹장이라고 해가지고, 그룹원들 이끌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아, 네네네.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이제 같은 그룹장, 그러니까 팀에 그룹이 있거든요. 팀이 하나가 있고 그 안에 그룹이 있었는데, 그 그룹장 누나가 되게 잘 안 나오는 거야.
네.
내가, 아니, 누나, 교회에서 이걸 맡았으면 기본적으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왜 그렇게도 안 나오냐. 막 뭐라고 정죄를 되게 많이 했고. 내가 옛날에 되게 정죄 많이 했거든요.
사람이 정죄하게 돼요.
정죄하고.
왜냐면 내가 어떤 위치에 있으면 그런 거 있어요. 저기 사람 보이거든요.
그렇죠.
NW 330 방향에서 지금 2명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그래.
일단 어디 있는지만 알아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오케이, 오케이.
쏘자는 건 아니고요. 대충 어딘지는 아니까.
지금 한 노란색 지점이에요?
네, 여기쯤.
어디? 여기? 아, 여기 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여기 노란색 맞는 것 같아요. 길 안 건넌 것 같아요. 길 안 건넌 거.
아, 길 안 나오나?
네.
제가 옛날에 정죄 되게 많이 했거든요. 나 그래서 정죄하는 거 되게 싫어해요. 왜냐면 내가 너무 많이 해가지고 부끄러워가지고. 왜냐면 그때 막 새벽기도 안 나온다고. 왜냐면 내가 그때 새벽기도 맨날 갔거든. 맨날 가니까.
와, 열심히 하셨네. 열심히 했어.
새벽기도 맨날 가가지고 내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셨어, 진짜로.
아니 성경도 하루에 몇 장씩 안 읽어? 이게 그룹장이야? 막 내가 막. <laughs>
와. 근데 정죄 많이 하셨네.
네, 정죄 많이 했어요. 정죄.
정죄용디였니? 정죄용디.
네, 정죄, 즉시 정죄 정죄였어, 정죄. 정죄 진짜 많이 했어.
저 쏠게요.
네.
갈까요?
가요, 가요. 오케이.
오케이, 한 명 기절.
오케이. 한 대 잡고. 아, 오케이. 쟤네 몰라, 쟤네 몰라, 쟤네 몰라, 쟤네 몰라. <laughs> 몰라서 뻐렁대고 있어.
그러니까요. 한 명 죽을 것 같고. 갈까요? 쟤네 조지러?
오케이. 근데 쟤 주변에서 막 쏘는 것 같은데, 주변에서는 아니겠지. 가자, 가자.
쟤네 조지러 말고 그냥 지나칠까요? 어떡할까요?
지금 구급상자 4개, 진통제 4개, 나쁘지 않은데. 지금 거기에 저쪽에다 뭐 하나 떨어졌어요.
일단 갈까요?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떨어졌어. 그러니까 뭐 하나 떨어졌다는 게 그거, 뭐야. 그래서 총소리 막 나는데?
오케이, 한 명은 죽었고, 한 명은 일단 죽었거든요.
<laughs> 상태 맞으면서 무슨 오케이. <laughs> 하나 맞췄어, 한 명. 하나 맞췄어, 하나.
아, 용디님 지금 창틀 맞추고 있었다고? <laughs> 야, 이 사람아!
아니야, 나 한 명 맞췄어. 나 맞췄다니까?
이 사람아.
아니, 하나 맞췄다니까. <laughs> 한 발 맞췄어, 한 발. 한 발.
아.
한 발.
우리 갈까요?
가요, 가요.
오케이. 그냥 한명 포기합시다.
몰라.
아니면 용디님!
네.
가까이서 쏠 수 있는 거 들고 내려요.
저기, 총 있다. 총 있다. 총 있어. 아니, 저기 뭐야. NW 방향에 총. 와, 총 막 쏜다.
어디 갔지, 한 놈? 없어졌네.
뭐야, 그쪽에 있어, 그쪽에.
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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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왼쪽으로 튀어야 돼.
튑니다. 튑니다. 튀어요.
왼쪽으로 튀어야 되는 것 같은데? 왼쪽으로 튀어야 돼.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
어우, 저 많이 다쳤어요, 지금. 잠깐만요.
아, 진짜? 아, 구급상자 있어. 괜찮아. 구급상자 있어.
잠깐만요. 여기 한번, 여기 사람이 있는데, 내려요!
야! 너무 있다, 너무 있어! 잠깐, 잠깐, 뛰어, 뛰어, 뛰어. 건물 안에 있다, 건물 안에.
네.
또 차 온다. 이런 차도. 차 온다, 차 온다. 앞에서 온다.
뒤에서 오나? 아, 뒤에서 왔네. 뒤에서 왔구나. 오케이.
차 타요, 차 타요, 차 타요. 차 타요, 차 타요, 빨리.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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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차 아파, 차 아파, 차 아파. 아, 차 아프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달려, 달려, 달려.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못해, 못해, 못해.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차 바퀴가 하나 없어요. 28명?
나 이거.
어어어어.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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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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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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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내려!
아!
아, 내려!
아, 잠깐만.
야!
아, 진짜.
야, 차 터지네.
아, 이거 좋지 못한 선택이었다. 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 그냥 들어가려고 또 생각을 했었는데 안 될 것 같았어. 못 이길 것 같았어. <laughs>